오늘 함께 나눌 말씀 마태복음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천천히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밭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함께 읽은 말씀 가지고 열매 맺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제목 같이 읽어보실래요? 시작. 열매 맺는 삶. 요즘 한참 이 동계 올림픽 시즌인데요. 그 여러 종목 가운데 하프파이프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에서 한국계 미국인인 클로이 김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었는데요. 어, 그녀가 금메달을 딴 이 그 경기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하프, 네, 이게 일 차 시기 경기예요. 일 차 시기 구십사 점 획득했습니다. 이 등과 몇 점 차이가 났냐면 팔 점 차이가 났어요. 압도적이었거든요. 당분간 그녀 적수가 없을 거라고 사람들은 얘기를 합니다. 적수가, 적수가 없으니까 부상만 당하지 않으면 앞으로 몇 년 동안은 그녀가 세계 일 등 선수가 될 수 있겠지요. 근데 이 선수가 이번 대회를 앞두고 타임지 인터뷰에서 어떻게 무슨 말을 했냐면 지난 평창 올림픽 때 받았던 금메달을 부모님 집 쓰레기통에 던져버렸다라고 말을 했어요. 여러분, 남들은 평생 한번 가져보기 힘든, 갖고 싶은 그 금메달을 쓰레기통에 버려버렸대요. 왜 그랬을까요? 그녀가 그 금메달을 쓰레기통에 버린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부담감 때문에 그랬어요. 압박감 때문에 그랬어요. 금메달을 땄는데 백인들이 뭐라 그랬냐면 네가 백인들이 가져, 가져갈 금메달을 빼앗아 갔다라고 말을 했어요. 자신의 일상생활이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너무 부담스러워서 뭐라 그랬냐면 자기 인생 가운데 평창 올림픽 금메달보다 더 무거운 것은, 자기를 짓누르는 것은 없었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올림픽의 저주다라고 말을 하고요. 이천십구 년도에 프린스턴 대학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올림픽을 앞두고 뭐라 그랬냐면 인종차별에 대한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서, 그 부담감을 이겨내기 위해서 다시 출전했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금메달을 땄지요. 재밌는 것은 어떻게 힘을 얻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뭐라 그러냐면 엄마가 끓여준 미역국 먹고 힘 얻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좋은 밭이 되고 싶은 노력을 해요. 결실을 맺고자 합니다. 어떤 밭도 아무 열매 없이 그냥 인생을 마감하고 싶은 그런 밭은 없습니다. 그저 얻어지는 열매는 없겠지요. 우리는 누구냐면 밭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우리, 우리 삶에, 우리 밭에 씨앗을 심으시는 농부이신데, 그 농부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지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모든 밭에 씨를 뿌리신다는 것입니다. 같이 우리 한번 읽어보실래요? 모든 밭에 씨를 뿌리신다. 우리가 만약 농부라면요, 우리는 씨앗을 아까워할 거예요. 그래서 열매를 잘 맺을 만한 좋은 밭에 그 씨앗을 심으려고 할 것입니다. 손해는커녕 삼십 배도 부족할 거예요. 아, 이 정도는 돼야 백 배를 이루겠구나 싶어가지고 그런 밭에만 씨앗을 심을 거예요. 본문에 나오는 이 씨는요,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복음, 그 말씀은 귀한 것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든 밭에 그걸 뿌려, 뿌리신다는 거예요. 너무나 그 소중한 그 씨앗을 자라지도 않을 그 밭에 뿌린다는 것은요, 아까울 수 있겠죠. 분명한 건 무엇이냐면 농부이신 우리 하나님은 그 씨앗을 아까워하지 않고 모든 밭에 뿌리신다는 거예요. 비록 그 뿌린 씨가 아무 열매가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아까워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사 절, 오 절, 칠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요, 똑같이 더러는 이란 말이 나옵니다. 더러는 길가에, 더러는 가시덤불에, 더러는 돌밭에, 더러는 좋은 밭에 뿌려진다는 거예요. 어느 밭에만 뿌려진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기에는 말짱 헛것 같은 그 밭에도 하나님께서 씨앗을 뿌리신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굳건한 좋은 밭이 아니라 그런 밭도 마찬가지지만 의심 많고 부정하는 그런 나쁜 밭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소중한 씨앗을 반드시 뿌리십니다. 여러분, 잔인하고 권력으로 꽉 차 있는, 그래서 많은 사람을 죽였던, 심지어 자기 아내와 자기의 아들까지 죽였던 헤롯 대왕이 있습니다. 왕의 별을 보고 온 동방박사가 헤롯에게 왕이 태어날 것을 말해줬어요. 동방박사의 실수이든 아니든 간에 그 땅을 다스릴 메시아가 태어났다라는 말을 헤롯에게도 전했습니다. 근데 그때 헤롯이 어떻게 했습니까? 비록 복음을 들었지만 자기의 권력에 눈이 멀어가지고 메시아를 죽이고자 했어요. 누군지 알지 못하니까 베들레헴의 두 살 아래 모든 아이를 다 죽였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그런 인간은 구원받을 자격도 없다라고 말을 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도 그가 어떨지라도 복음의 씨앗이 뿌리신다는 거죠. 헤롯도 그래할진데 여러분은 어떨까요? 우리는 어떠할까요? 우리가 어떠한 밭이라 할지라도 주 안에서 미리 포기된 밭은 없다라는 거예요. 어떤 밭에도 모든 밭은 예수님 안에서 때에 따라 씨앗을 뿌리실 것이고 예수님은 그 밭에서 열매가 맺혀져 갈 것을 기대하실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보기에는 뿌리는 그 씨앗이 아까울지라도 그 밭에 결과적으로 아무런 열매가 맺어지지 않을 것 같아도 말입니다. 이것이 뭐냐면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요, 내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내가 착해서가 아니에요. 오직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택해 주시고 불러주신 것이죠. 씨앗이 뿌려지는 곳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떤 밭이냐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우리의 밭에 심으시고 씨앗을 뿌리실 것입니다. 우리를 절대 그냥 두지 않으시는 것이죠. 두 번째 나눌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의 모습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같이 읽어볼래요? 시작. 지금의 모습이 끝이 아니다. 나일강이 있어서 풍요로운 이스라엘, 이집트에 비해서 이스라엘은 물이 적습니다. 땅도요, 척박한 곳이었어요. 그 대부분의 팔레스틴 사람들은 농사가 아니라 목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오고 나서 각 지파가 정착한 땅은 어디냐면 평지가 아니라 산이, 산 쪽이었어요. 산지에 많이 있었습니다. 인구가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점점점 농사지을 땅은 부족하죠. 산이니까요. 그래서 그들이 만든 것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스라엘식 테라식 밭이에요. 이 사진은 실로에서 세겜으로 넘어가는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밭인데 이 산 비탈에 곡식과 나무를 심어서 농작물을 키웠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산에는 물이 그 스며들어, 물이 이렇게 내릴지라도 금방 스며들잖아요. 농사짓기가 어려울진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냐면, 그 다음 사진 보여드리면 이게 이 산의 단면이거든요. 이 산지에 밑에 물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석회를 깔았어요. 그리고 그 위에 흙을 덮어가지고 농사를 지었던 것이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척박한 산을 바꿔서 밭을 만들고 농사를 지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현재 우리의 모습이 어떠할지라도 이 모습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은요, 좋은 밭에도 해당합니다. 지금 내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지라도 그 모습이 마냥 계속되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열매를 많이 맺는 좋은 밭이라 할지라도 관리하지 않으면 그 밭은 금방 망가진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방을 다 뒤집어가지고 몇 시간 동안 청소를 했어요. 근데 며칠? 아니요. 몇 시간만 지나면 금세 머리카락이 보일 것이고요, 먼지가 보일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를 위해 수고합니다. 애를 씁니다. 그것으로 인해 많은 열매가 맺어졌다라면 그건 충분히 훌륭한 일이고 박수를 받아야 될 것이지만, 동시에 우리는 그 새로운 그 열매를 놔두고 다시 새로운 열매를 위하여서 힘쓰고 애써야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아무리 신앙이 좋다 할지라도 그것은 금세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현재 교구에서 모임 가운데 열심히 행하는 것은 너무나 귀한 것이지만 그 열매들이 계속해서 맺혀져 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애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아직 끝이 아니다라는 책을 쓴 김연경 선수가 있는데요. 그녀가 터키 어, 페네르바체에서 레프트 공격수로 팀을 이끌었습니다. 뭐 지금도 그러지만 그때도 세계 넘버원 공격수였어요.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면, 당신 정도면 이제는 뭐 기술도 충분하고 경험도 오래 쌓였으니까 기본적인 훈련만 해도 충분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그녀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바로 같이 읽어볼래요? 시작. 그렇지 않다. 아무리 많은 승리를 했어도 그것은 경기가 끝나는 순간 과거가 된다. 새로 다가올 경기는 아무도 그 결과를 장담할 수 없다. 미래 경기를 낙관하고 방심하는 순간 그 마음이 전력을 약화시키고 패배를 불러온다. 배구 선수를 업으로 삼고 있는 이상은 언제나 한결같은 기준에 맞춰 몸을 만들고 준비해야 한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숨이 턱까지 차오를 때까지 한대요. 아, 그리고 이 정도면 괜찮겠지, 후회하지 않겠지라고 할 정도로 훈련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국가, 국가대표가 되어서 올림픽에 나가도, 세계에서 손꼽히는 에이스가 되어도 그 훈련 기준은 변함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녀의 활력으로 거둔 승리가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헤아릴 수 없겠지요. 많은 찬사와 주목을 받지만 그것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말처럼 오늘 승리했다 할지라도 내일 승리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가운데 풍성한 모습의 열매가 있다 할지라도 그 열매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열매 맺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주 안에 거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내가 오늘 영적 승리를 거둔다 할지라도 내일 똑같이 승리를 거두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오늘 가운데 예배에 승리했다 할지라도 주일 예배에 승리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오늘 성령 충만하다고 해서 내일 또한 성령 충만하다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예수님 안에 거하기를 노력하고 애쓰고 나아가시 바랍니다. 여러 가지 일의 열매가, 열매도 중요하지만 다른 무엇보다도 찬양하며 기도하며 예배함으로 얻는 열매를 맺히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그 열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누가 칭찬하기도 어렵습니다. 그 열매는 여러분 자신과 예수님만이 아는 열매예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 하지만 그 열매 맺기 위해서 힘쓰고 애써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도 말하지 않는 그 순간에 기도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진심으로 찬양하는 건 누구인가? 어느 누구도 판단할 수 없지만 내가 찬양함으로, 내가 기도함으로, 내가 진심으로 예배함으로 쌓여진 열매는 여러분 자신과 예수님만 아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서 지금 모습에 안주하지 아니하고 귀한 열매 맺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나눌 건 무엇이냐면 다시 맺을 것을 기대하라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래요? 시작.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팔 절에, 팔 절 말씀에 나오는 밭은 좋은 밭이에요. 좋은 밭인데 그 좋은 밭에 씨앗이 뿌려졌는데 모두 똑같이 항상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건 아닙니다. 삼십 배의 결실을 맺는 것도 있어요. 때로는 아무 열매가 없을 수도 있겠지요. 우리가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기도하지만 응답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힘들지만 직분을 맡아가지고 구역장을 맡아가지고 내가 총무단을 하면서 열심히 수고하고 사역하지만 아무 열매가 없기도 합니다. 개인적인 바쁨도 있지만 아픔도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를 위해 헌신하겠다고 다짐하고 애를 썼는데 기대한 만큼 내 삶 가운데 열매가 없을 수 있습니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좋은 밭이 되어서 열심히 수고했지만 내가 내 기대는 백 배의 열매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 것일까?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을까? 내가 더 이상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더 이상 어떻게 수고하고 애써야 되지? 내가 어떻게 헌신해야 되는 것이지? 내 삶 가운데 어떤 열매를 맺히기 위해 내가 더 이상 뭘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에 빠지게, 빠지기도 하죠. 직장 가운데 피곤하고 힘든데도 몇 시간 들여서 예배에 나와왔는데, 새벽을 깨워서 작정하고 나와왔는데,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했는데 왜 내 삶 가운데는 내가 기대한 만큼, 내가 응답, 내가 기도한 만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실망감이 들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분명 좋은 밭 같은데 아무 열매가 없고 기대한 만큼 되지 않았을 때 왜 실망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밭은, 옆에 지체의 밭은 백 배를 맺는 것 같아요. 매번 응답받는 것 같아요. 좋은 일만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내 삶 가운데 내 밭은 그렇지 않는 것 같습니다. 주 안에서 기대가 컸는데 그 기대만큼 되지 못하면 실망하기도 하겠죠. 베드로 한번 볼까요? 베드로. 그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함께 먹고 자고 생활했어요. 그는 다른 제자들이 보지 못한 영광의 순간도 함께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수많은 기적을 봤어요. 얼마나 기대했을까요? 삼 년 반 동안 예수님 곁에 앉으면서 기적을 체험했고 그 말씀을 들었으니 좋은 밭이 아닐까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칼을 용감하게 휘두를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붙잡히셨어요. 아무 힘 없이 끌려다니셨고 결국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죠. 베드로가 그 불 곁에서 불을 떼면서 쬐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기록되진 않았지만 제가 베드로라면 혹시 마지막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수많은 죽은 사람을 살리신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에게는 뭐라도 하지 않을까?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도, 아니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도, 그 이후에라도 어떤 기적이라도 베푸시지 않으실까? 그런 일만의 희망감, 기대감이 없을까요? 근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죽었죠. 죄인의 모습으로 힘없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다 끝났어요. 우리는 배신한 베드로를 비난합니다. 근데 저는 그 입장이 이해가 돼요. 생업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따랐잖아요. 삼 개월이 아니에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십자가에 달려 죽은 그 죄인을 따라다닌 그 무리 중 하나에 불과해요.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그의 마음이 무겁지 않았다? 그건 거짓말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다른 제자들은 뭐 예수님을 위하여서 목숨 바쳤습니까? 다 흩어졌어요. 하나같이 숨었습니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모두 망가진 밭이에요. 황폐한 밭입니다. 이제는 그 무엇도, 그 무엇을 심어도 자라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밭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그 밭에 씨를 뿌리시잖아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과 발을 보여주셨어요. 창 찔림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승천하신 이후에 그 이후에 복음 사역을 그 제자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다시 그들에게 씨를 심으셨고요. 씨를 심으셨고요. 기대하신 것이죠.
혹시 우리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기대한 만큼 이루어지지 않아 실망하신 분이 있으십니까? 실망스럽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 실망한 그 자리 가운데 다시 씨앗을 심으시고 열매 맺기를 기대하실 것입니다. 그러함으로 우리 역시 예수님의 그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한동희 교수라고 있어요. 라틴어 수업을 쓴 사람인데 이 사람은 최근에 믿음, 믿는 인간에 대하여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에 그 이런 내용이 있어요. 우리 책의 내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자신만이 연주하도록 하나님이 보여준 악보가 있다. 그것이 인생이다. 악보가 변경되기도 한다. 때로는 어렵게 연주하고 서툴다. 그러나 연습을 하고 준비를 하면 할수록 더 능숙하게 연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나님이 여러분만 연주할 수 있는 악보가 있대요. 그 악보를 너무나 아름답게 능숙하게 연주하고 싶어요. 우리 모두가 그러겠지요. 근데 어떨 때는 너무나 후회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너무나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열심히 준비했는데 어쩔 수 없는 사고로 인하여서 인생의 그 악보조차도 찢어버리고 싶을 때 그때가 있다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뭐냐면 선하신 하나님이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선하게 이끄시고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완벽한 씨앗을 우리에게 뿌리실 것이기 때문에 찢고 싶은 그 인생의 악보라 할지라도 다시 예수님은 연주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여러분을 택하시는 주님과 함께 하십시오. 우리가 어떠한 밭일지라도 그 밭에 씨앗을 심으시고 기르시는 주님만 믿고 나아가십시오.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함으로 여러분만 행할 수 있는 그 인생 악보를 주님과 함께 연주하시는 여러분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에게 귀한 씨앗을 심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전 모습이 어떠했을지라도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 안에 귀한 열매가 가득 맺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실망할지라도 절망하고 실망하지 않게 하시며 지금 이 모습이 끝이 아니게 온전히 주님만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아픔 가운데 함께 하시고 긍휼히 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 나쁜 밭을 보시며 비판하시고 비난하시지 않고 안타까워 여기시고 어떻게 하면 이 밭에 씨앗을 심을까를 생각하시고 또 심으신 하나님, 우리 지금 모습이 끝이 아니기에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계속해서 열매 맺으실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맺혀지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불안감, 좌절, 낙심, 믿음 없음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승리하심 바라보는 저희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육신의 모든 연약함과 아픈 것은 나을지어다. 모든 더러운 것이 사라질지어다. 눈과 귀가 회복될지어다. 손과 발목, 인대와 뼈 마디는 튼튼하게 될지어다. 모든 질병에 놓임받아 속히 회복하여 힘을 얻고 나아갈지어다. 주의 능력에 오른손을 믿고 신뢰하며 주님 바라보오니 주의 역사가 임할지어다. 주가 심은 씨앗에 풍성한 열매가 맺어질지어다. 모든 정신적인 질환이 사라질지어다. 우리 마음 붙들고 악한 영의 세력가 한 길로 왔을지라도 일곱 길로 속히 떠나갈지어다. 우리 마음과 심령을 붙드시사 낙심치 않게 도와 주옵소서. 주님, 우리 지체들의 모든 사업장과 가정을 기도하오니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물질 가운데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물질을 다스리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 가운데 어려움 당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가운데 승리하고 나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매 순간순간마다 위로하여 주시고 그 위로하심으로 힘을 얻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몸이 연약한 부위로 인하여서 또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서 백신을 맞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예배자를 지키기 위하여서 귀한 교회에 나온 그 지체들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늘 주의 보호하심이 충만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고 열매 맺기를 소원하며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지금 내 모습에 연연하지 않고 모든 밭에 씨를 뿌리시고 가꾸시는 주님 안에 거하기를 소원하며 살아가는 모든 지체들과 가정, 사업장, 직장, 그리고 생활 전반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